안녕하세요, 여러분. 빙엑스를 사용하다 보면 많은 분들이 한 번쯤은 이런 생각을 해보셨을 겁니다. 수수료가 생각보다 크다. 처음에는 크게 체감이 안 됩니다. 하지만 하루에 여러 번 그걸 한 달 내내 반복해서 매매하다 보면 수수료가 수익을 꽤 많이 갉아먹고 있다는 걸 느끼게 되죠. 그래서 검색을 해보면 셀퍼럴, 페이백 같은 방법들이 나오는데 정보가 너무 많고 사람마다 말도 다 달라서 오히려 더 헷갈리기 쉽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셀퍼럴의 한계, 페이백의 장점, 그리고 어떤 기준으로 선택해야 하는지 이 세 가지만 깔끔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셀퍼럴 방식의 한계와 리스크입니다. 셀퍼럴은 구조부터가 복잡합니다. 파트너 계정 A를 하나 만들고 그 referral 링크로 매매 계정 B를 다시 가입시키는 방식이죠. 즉, 한 사람이 두 사람인 것처럼 움직여야 합니다. 겉으로 보면 요율이 육십 퍼센트 이상으로 시작해서 굉장히 좋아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리스크입니다. 첫째, 빙엑스는 다계정 운영을 금지합니다. 같은 사람이 계정을 두 개 이상 사용하는 건 명확한 규정 위반입니다. 아이피, 기기 정보, 지갑 이동 패턴은 거래소가 계속 추적합니다. 적발될 경우 계정 정지, 누적 페이백 몰수 같은 상황도 충분히 발생할 수 있습니다. 둘째, 관리 자체가 너무 번거롭습니다. 브이피엔 사용, 기기 분리, 로그인 관리까지 신경 써야 할 게 너무 많아지고 그 과정에서 매매 타이밍을 놓치기 쉽습니다. 셋째, 요율이 불안정합니다. 처음에는 육십 퍼센트를 받다가 심사 이후 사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마지막으로 규정을 어긴 상태로 매매한다는 심리적 부담도 큽니다. 결론적으로 셀퍼럴은 단기적으로는 좋아 보일 수 있지만 리스크가 너무 큰 방식입니다. 두 번째, 페이백 방식의 장점입니다. 반면 페이백은 구조가 훨씬 단순합니다. 계정 하나만 사용하고 인플루언서 링크로 가입해서 등록만 하면 끝입니다. 빙엑스는 다계정을 금지하지만 하나의 계정으로 공식 링크를 통해 가입하는 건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즉, 규정을 지키면서 안정적으로 수수료를 돌려받는 방식입니다. 혜택도 충분히 큽니다. 기본 할인 이십 퍼센트에 추가 페이백을 더하면 총 최대 육십팔 퍼센트까지 수수료 절감이 가능합니다. 게다가 대부분 자동 지급 방식이라 매번 신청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평소처럼 매매만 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 수수료로 한 번에 오십만 원을 냈다면 페이백 이후 실제 부담은 약 십육만 원 수준으로 줄어듭니다. 거래를 반복할수록 이 차이는 점점 커지고 무엇보다 규정을 지킨다는 안정감 덕분에 멘탈 관리에도 훨씬 유리합니다. 세 번째, 페이백 고르는 기준입니다. 물론 모든 페이백이 다 좋은 건 아닙니다. 꼭 이 세 가지는 확인하세요. 첫째, 자동 지급인지 확인하세요. 수동 지급은 지연이나 미지급 리스크가 있습니다. 자동 지급이 훨씬 안전합니다. 둘째, 최종 수수료율을 보세요. 몇 퍼센트 페이백이라는 말보다 실제로 내가 얼마를 내는지가 훨씬 중요합니다.
셋째, 안정성입니다. 빙엑스는 인플루언서를 주기적으로 심사합니다. 오래 운영된 곳일수록 요율이 안정적인 경우가 많고 부가 혜택이 있다면 추가로 챙길 수도 있습니다.